예수님이 고향 나사렛 회당에서 처음으로 설교하신 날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회당에서 성경 한 구절을 읽으셨는데 그 순간 회당에 있던 사람들 전부가 예수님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어요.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셨길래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읽으신 건 바로 이사야 육십일 장이었습니다. 이사야 육십일 장은 단순한 희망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건 세상을 뒤집어 엎는 혁명 선언문이에요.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고, 포로가 자유인이 되고, 슬퍼하는 자가 기쁨으로 춤추고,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는 완전한 역전의 이야기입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게 지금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오늘 이루어졌다고 선포하셨거든요. 오늘 우리는 이천 년 전 회당을 뒤흔들었던 그 폭탄 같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혼란스러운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명확한 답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시대에 이사야는 환상을 봅니다. 무너진 예루살렘이 다시 일어서고 황폐한 성읍이 재건되고 슬퍼하는 자들이 기쁨으로 춤추는 장면이었어요. 그런데 이게 언제 일어날까요? 이사야 시대 사람들은 당장 내일 전쟁이 터질지 모르는 공포 속에 살았습니다. 메시아, 즉 하나님이 보내실 구원자가 온다는 소식은 희망이면서 동시에 고문이었어요. 언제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요? 아니면 우리 자식 때요? 손자 때요? 기다림은 길었습니다. 이사야가 죽고 백 년 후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침략해서 성전을 불태우고 백성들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또 칠십 년이 지나서야 페르시아 왕 고레스의 칙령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 그리고 성전을 재건했지만 옛날만 못했습니다. 그 후로도 사백 년이 더 흘렀어요. 침묵의 사백 년이라고 부르는 시기였죠. 선지자도 없고 기적도 없고 하나님의 음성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갑자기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나사렛 출신의 목수 아들 예수였어요. 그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물고기 잡던 어부들을 제자로 삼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면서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자기 고향 나사렛 회당에 들어가서 이사야 육십일 장을 읽으셨어요. 회당에 있던 사람들은 다 알고 있는 구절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수백 번 들었던 말씀이었죠. 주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예수님은 거기까지 읽고 두루마리를 닫으셨어요. 그리고 회당에 있는 모든 사람의 눈이 자기에게 쏠린 걸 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뭐라고? 오늘? 이 예언이 오늘 이루어졌다고? 처음에는 사람들이 놀랐어요. 저게 요셉의 아들 아니냐? 목수의 아들이 메시아라고 선포한 겁니다. 하지만 곧 놀라움은 분노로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셨거든요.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의 과부가 많았지만 엘리야는 시돈의 사렙다 과부에게만 보내졌고, 엘리사 시대에 나병 환자가 많았지만 시리아 사람 나아만만 깨끗함을 받았다. 이 말씀의 의미는 명확했어요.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을 건너뛰고 이방인에게 갈 수도 있다는 거였죠. 이 말을 듣는 순간 회당에 있던 모든 사람이 분노로 가득 찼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끌고 가서 절벽에서 밀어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의 첫 설교는 거의 살인 사건으로 끝날 뻔했습니다. 왜 이렇게 격렬한 반응이 나왔을까요? 이사야 육십일 장을 자세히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장은 단순한 위로의 메시지가 아니에요. 완전한 세계 질서의 전복을 선포하고 있거든요. 일 절을 다시 보세요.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건 왕이 되거나 제사장이 되거나 선지자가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첫 번째 사명이 뭐냐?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당시 사회에서 가난한 자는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권력도 없고 돈도 없고 영향력도 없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메시아가 제일 먼저 찾아가는 대상이 바로 그들이라는 겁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마이너스 마음이 상했다는 건 단순히 슬프다는 게 아니에요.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산산조각 났다는 뜻입니다. 완전히 부서진 마음이에요. 배우자를 잃은 사람, 자식을 잃은 사람, 꿈이 깨진 사람, 배신당한 사람, 학대받은 사람, 더 이상 살 이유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깨진 사람들을 메시아가 찾아가서 고친다는 겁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마이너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어요. 로마 군인들이 거리를 활보했고 세금은 가혹했고 유대인들은 자기 땅에서 이 등 시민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정치적 해방을 꿈꿨어요. 다윗처럼 강력한 왕이 와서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길 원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신 자유는 그게 아니었습니다. 죄의 포로, 두려움의 포로, 죽음의 포로에서 해방되는 영적 자유였어요. 이 절을 보면 더 충격적입니다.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전파하여. 은혜의 해가 뭘까요? 옛날 이스라엘에는 오십 년마다 특별한 해가 있었어요. 이 해가 되면 빚진 사람의 빚이 다 없어지고 노예였던 사람이 자유인이 되고 팔아버린 땅도 다시 돌려받았습니다. 게임으로 치면 초기화 버튼을 누르는 거죠. 망한 사람에게 다시 시작할 기회를 준 겁니다. 그런데 이게 실제로 지켜졌을까요? 역사를 보면 이 특별한 해가 제대로 지켜진 적이 거의 없어요. 부자들이 자기 재산을 포기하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메시아가 오시면 진짜 초기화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영적인 빚이 탕감되고 죄의 노예에서 해방되고 잃어버린 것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런데 은혜의 해 바로 다음에 뭐가 나오죠? 보복의 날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은혜와 심판이 함께 옵니다. 예수님이 나사렛 회당에서 이사야 육십일 장을 읽으실 때 딱 은혜의 해까지만 읽고 멈추셨어요. 왜일까요? 보복의 날, 즉 심판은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 때 일어날 거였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오심은 구원을 위한 거였죠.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고 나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러 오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 지고 죽으러 오신 겁니다. 하지만 언젠가 다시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흰 말을 탄 심판자로 오시는 예수님이 나와요. 그때는 은혜의 시간이 끝나고 심판의 때가 시작됩니다. 삼 절의 대조를 보세요. 슬퍼하는 자들을 위로하되 시온에 슬퍼하는 자들에게 화관을 주어 그 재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여기 나오는 대조들을 보세요. 재, 슬픔, 근심이 화관, 희락의 기름, 찬송의 옷으로 바뀝니다. 완전한 역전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슬플 때 머리에 재를 뿌렸어요. 욥기를 보면 욥이 모든 걸 잃었을 때 재 가운데 앉았다고 나오죠. 재는 절망의 상징입니다. 그런데 그 재가 화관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화관은 승리자가 쓰는 겁니다. 올림픽에서 우승하면 월계관을 쓰잖아요. 우리가 패배자에서 승리자로 바뀐다는 겁니다. 희락의 기름도 마찬가지예요. 당시 사람들은 잔치할 때 머리에 기름을 부었어요. 기쁨의 표시였죠. 시편 이십팔 편을 보면 주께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나옵니다. 기름은 풍성함과 기쁨을 상징해요. 그런데 슬픔이 희락의 기름으로 바뀐다는 겁니다. 찬송의 옷도 놀랍습니다. 근심에 눌려서 숨도 못 쉬던 사람이 찬송을 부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우리의 수치를 영광으로, 우리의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분이에요. 로마서 팔 장 일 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우리를 정죄하던 모든 것이 사라진 겁니다. 삼 절 후반부를 보면 그들을 일컬어 의의 나무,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것, 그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 하리라고 나와요. 의의 나무라는 표현이 인상적이죠. 나무는 하루아침에 크지 않아요. 씨앗이 땅에 떨어져 죽고 싹이 나고 비바람을 견디며 천천히 자랍니다. 레바논의 백향목은 천년을 살아요. 처음 백 년은 뿌리를 내리는 시기고 그 다음 구백 년 동안 하늘로 자란다고 합니다. 신앙도 그래요. 빨리 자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깊이 뿌리 내리는 게 중요해요. 고난이 올 때, 유혹이 올 때, 의심이 올 때 흔들리지 않으려면 뿌리가 깊어야 하거든요. 사 절부터는 회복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이 나옵니다. 그들은 오래 황폐하였던 곳을 다시 세우며 옛적에 무너진 곳을 다시 일으키며 황폐한 성읍, 곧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며 황폐했던 곳, 무너진 곳, 황폐한 성읍. 이건 단순히 건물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무너진 인생, 파괴된 가정, 깨진 관계를 가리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놀라운 회복이 있었어요.
바벨론 포로에서 칠십 년 만에 돌아와서 무너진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느헤미야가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다시 쌓았고 에스라가 성전을 재건했죠. 황폐했던 예루살렘이 다시 살아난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재건한 성전은 솔로몬이 지었던 첫 번째 성전보다 훨씬 초라했어요. 그 성전을 본 노인들은 옛날 성전을 기억하며 울었다고 성경에 나옵니다. 물리적인 회복은 이루어졌지만 완전한 회복은 아니었던 거죠. 진짜 회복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황폐한 부분이 있나요? 오래전에 무너져서 이제는 회복 불가능해 보이는 영역 말이에요. 깨진 관계, 무너진 꿈, 잃어버린 열정, 이제 너무 늦었어. 다시는 회복 못해. 라고 생각하시나요? 이사야는 선포합니다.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도 중수될 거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의 회복에는 너무 늦었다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것이 새로워질 수 있어요. 오 절과 육 절은 더 놀라운 약속입니다. 외인은 서서 너희의 양떼를 칠 것이요 이방 사람은 너희의 농부와 포도원지기가 될 것이나 오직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사람들이 너희를 우리 하나님의 섬기는 자라 할 것이며. 완전한 역전입니다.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계속 지배를 받았어요. 애굽의 노예였고 바벨론의 포로였고 페르시아의 속국이었고 그리스의 식민지였고 로마의 지배를 받았죠. 항상 밑바닥이었습니다. 그런데 메시아가 오면 이방인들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섬길 거라는 겁니다. 더 중요한 건 정체성의 변화예요. 너희는 여호와의 제사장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라. 원래 제사장은 레위 지파만 될 수 있었어요. 혈통으로 정해진 특권층이었죠. 그런데 이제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이 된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 전체가 세상을 향한 제사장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세상 사이에 다리가 되는 거죠. 신약 시대에 와서 이 약속은 더 확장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보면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라고 나와요. 이제 혈통에 상관없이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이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중간에 신부나 목사가 필요 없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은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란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지니라고 말합니다. 담대히 나아가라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직접 하나님 앞에 나가라는 겁니다. 칠 절은 보상에 대한 약속입니다. 너희가 수치 대신에 배나 얻으며 능욕 대신에 몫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할 것이라. 그리하여 그들의 땅에서 배나 얻고 영원한 기쁨이 그들에게 있으리라. 수치 대신 배나 얻는다는 게 핵심이에요. 단순히 원상복구가 아닙니다. 잃어버린 것보다 더 많이 받는 거예요. 욥을 생각해 보세요. 욥은 모든 걸 잃었습니다. 자식 열 명이 죽고 재산이 다 날아가고 몸은 온통 종기로 뒤덮였어요. 친구들은 욥을 비난했고 아내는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고 했죠.
완전한 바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욥을 회복시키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욥기 사십이 장을 보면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소유보다 더 많이 주시니 라고 나옵니다. 양이 두 배, 낙타가 두 배, 소가 두 배, 나귀가 두 배로 늘어났어요. 자식도 다시 열 명을 주셨죠. 하나님의 회복은 언제나 풍성합니다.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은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라고 말해요. 우리가 망친 게 클수록 하나님의 회복도 큽니다. 영원한 기쁨이라는 표현도 중요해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 일시적입니다. 좋은 일이 생기면 기쁘지만 곧 사라지죠. 승진해서 기뻤는데 곧 일상이 되고, 결혼해서 행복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고, 돈을 벌어도 만족이 안 돼요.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은 다릅니다. 환경이 바뀌어도 어려움이 와도 사라지지 않는 깊은 평안이에요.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명령합니다. 항상 기뻐하라는 거예요. 좋을 때만 기뻐하는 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게 그리스도인의 특권입니다. 팔 절에서 하나님은 자신의 성품을 드러냅니다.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라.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세요. 세상을 보면 불공평한 일이 너무 많죠. 악한 사람이 잘 되고 선한 사람이 고통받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삼 편의 아삽은 고백해요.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악인이 형통하는 걸 보고 믿음이 흔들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아삽이 성소에 들어가서 깨달았어요. 악인의 마지막이 멸망이라는 걸 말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갚아주십니다. 성실히, 신실하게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모든 것이 바로잡힐 겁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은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복수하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그리고 영원한 언약을 맺으신다고 했죠. 하나님은 인류와 여러 번 언약을 맺으셨어요. 노아와 맺은 무지개 언약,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의 땅 언약, 모세를 통한 시내산 언약, 다윗과 맺은 왕위 언약. 그 언약들은 계속 이어졌지만 이스라엘은 그 언약을 끝까지 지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삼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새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옛 언약은 사람이 지켜야 했어요. 그래서 계속 깨졌죠. 하지만 새 언약은 다릅니다. 하나님이 지키시는 언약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진 언약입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이 잔을 드시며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고 하셨죠. 십자가를 통해 영원한 언약이 성취된 겁니다. 구 절은 회복된 이스라엘의 모습입니다. 그들의 자손을 뭇나라 가운데에, 그들의 후손을 만민 가운데에 알리리니 무릇 이를 보는 자가 이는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은 숨길 수 없어요. 그들의 삶 자체가 증거가 됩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산 위에 있는 동네는 멀리서도 보입니다. 불빛이 어둠 속에서 빛나니까요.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으면 우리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저 사람에게는 뭔가 다른 게 있어. 평안해 보여. 기쁨이 있어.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십 절에서 갑자기 화자가 바뀝니다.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여기서 내가는 누구일까요? 이사야일 수도 있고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목소리일 수도 있고 메시아 자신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이 고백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옷을 입히셨다는 거예요. 창세기를 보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자기들의 벗은 몸을 부끄러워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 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가렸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걸로는 부족하다고 여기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어요. 이게 성경에 나오는 첫 번째 희생입니다. 동물이 죽어야 가죽옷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미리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의 죄를 가리기 위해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한다는 거죠. 이사야 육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라고 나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한 일을 해도 그건 더러운 옷에 불과해요. 하나님 앞에서는 부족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의 옷, 공의의 겉옷은 완전합니다. 이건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가리켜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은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입혀주십니다. 고린도후서 다섯 장 이십일 절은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하려 하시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짊어지셨고 우리는 그분의 의를 받았어요. 완전한 교환입니다. 신랑이 사모를 쓰고 신부가 보석으로 단장하듯이 우리를 아름답게 만드시는 거죠. 신랑과 신부의 비유는 성경 전체에 걸쳐 나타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신랑과 신부로 비유했어요. 호세아서를 보면 이스라엘이 음란한 여인처럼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배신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고 다시 받아주십니다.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신랑으로, 교회를 신부로 표현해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을 보면 어린 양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라고 나옵니다. 예수님과 교회가 완전히 하나 되는 날이 옵니다. 결혼은 둘이 하나 되는 가장 친밀한 관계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그런 관계를 원하십니다. 십일 절은 이사야 육십일 장의 클라이맥스입니다.
땅이 싹을 내며 동산이 거기에 뿌린 것을 움돋게 함같이 주 여호와께서 공의와 찬송을 뭇 나라 앞에 솟아나게 하시리라. 땅이 싹을 내는 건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씨앗을 뿌리고 물을 주면 때가 되면 싹이 트고 자랍니다. 막을 수 없는 생명의 힘이죠. 하나님의 구원도 그렇습니다. 한번 시작되면 막을 수 없어요. 반드시 열매를 맺습니다. 공의와 찬송이 뭇나라 앞에 솟아난다는 건 하나님의 구원이 이스라엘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모든 민족에게 퍼져나갑니다. 실제로 그렇게 됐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후 백이십 명의 제자들로 시작한 교회는 로마 제국 전역으로 퍼져나갔어요. 네로 황제가 그리스도인들을 산채로 불태우고 사자밥으로 던졌지만 교회는 오히려 더 자랐습니다. 이 세기에 살았던 한 그리스도인 지도자가 이런 말을 남겼어요. 그리스도인을 죽일수록 교회는 더 자랐다. 순교자의 피가 교회를 더 크게 만드는 씨앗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서기 삼백십삼 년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기독교를 공인했죠. 박해받던 종교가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된 겁니다. 그 후 이천 년 동안 복음은 전 세계로 퍼졌어요. 윌리엄 캐리가 인도에 가서 선교를 시작했고, 허드슨 테일러가 중국 내륙으로 들어갔고, 데이비드 리빙스턴이 아프리카를 탐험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지금은 아프리카가 기독교의 중심지가 됐어요. 매년 수백만 명이 예수님을 믿고 있습니다. 한국도 마찬가지죠. 천팔백팔십오 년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한국에 왔을 때 그리스도인이 거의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인구의 삼십 퍼센트가 그리스도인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회들이 한국에 있죠. 이게 바로 땅이 싹을 내듯 공의와 찬송이 뭇 나라에 솟아난 결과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이 모든 약속이 언제 이루어지느냐는 거예요. 일부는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셨고, 포로된 자를 자유롭게 하셨고, 눈먼 자를 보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 지심으로 구원의 길을 여셨죠. 부활하심으로 죽음을 이기셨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어요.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모든 게 이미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신학자들은 이걸 이미 그러나 아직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됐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우리는 지금 그 사이의 시간을 살고 있어요. 이미 구원받았지만 아직 완전하지 않은 상태죠. 이미 하나님의 자녀지만 아직 영광스러운 몸을 받지 못했어요. 이미 성령을 받았지만 아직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하나님을 보지 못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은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기다리는 중입니다. 완전한 회복을, 새 하늘과 새 땅을, 부활의 몸을 기다리고 있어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은 이사야 육십일 장의 궁극적 성취를 보여줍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이사야가 본 환상이 여기서 완전히 실현됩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신부로 단장한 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약속이 나와요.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모든 눈물이 닦아집니다. 더 이상 죽음이 없어요. 애통함도, 곡함도, 아픔도 다 사라집니다. 이게 우리가 기다리는 최종 회복입니다. 이사야 육십팔 장이 약속한 것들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통이 얼마나 크든, 슬픔이 얼마나 깊든, 절망이 얼마나 짙든 상관없어요. 그날이 오면 다 끝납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받을 영광에 비하면 지금의 고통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사야 육십일 장은 우리에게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첫째, 우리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입니다. 예수님처럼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마음이 상한 자를 위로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선포해야 해요. 우리 주변을 보세요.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가요? 이혼으로 상처받은 사람, 사업 실패로 좌절한 사람, 자식 문제로 고민하는 사람, 질병으로 고통받는 사람, 외로움에 짓눌린 사람, 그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건 오직 복음뿐입니다. 우리가 그 복음을 전해야 해요. 둘째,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해야 해요. 우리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나라를 위해, 세계를 위해 기도하세요. 기도는 세상을 바꿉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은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라고 말해요. 또한 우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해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준대로 사는 겁니다. 쉽지 않죠. 하지만 그게 제사장의 삶입니다. 셋째, 우리는 소망 중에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에요. 더 좋은 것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 영원한 기쁨, 하나님과 얼굴을 대면하는 그날을 기다리며 사세요. 히브리서 십 장 삼십칠 절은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리니 지체하지 아니하시리라고 약속합니다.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날 이사야 육십일 장의 모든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질 거예요. 오늘 이 메시지를 듣는 여러분, 이사야 육십일 장의 약속을 붙잡으세요. 여러분의 삶에서 이루어질 겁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